예, 제가 제일 기대하는 베르사유라는 선수입니다. 자, 다들 넓게 서주십시오. 베르사유!
대교 대교! 대교 대교! 대교 대대대대 대교 대교! 대교 대교! 대교!
이런 분입니다. 이런 분.
오사카 성에서 공연을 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 사람들이 다 신기해서 쳐다보고 있으니까.
何言ってるかわからない。
아니, 뭐 하시는 분이신데?
カンボジアで地雷撤去。
군인이요?
군인이 아닌데 그런 팀에 들어가서 하고 있답니다.
좋은 일을 많이 하십니다.
あらせ
아, 근데 이런 격투기를 할 줄 아셔?
格闘技はアマチュアよん戦目です。
사전 오, 운동 좀 하셨네 그러면? 사전 몇 승?
に勝いっ敗です。
이 승 이 패?
예? 이쇼.
よん、よん、これがよんかいめ。
아, 아 이번이 네 번째.
이번이 네 번째.
자신 있으십니까?
あいやいや、え、強いやろ。わかるもん。でもね、あのー、多分俺のパンチは倒れると思う。
그래갖고 글러브를 팔 온즈를 하자고 하더라고요.
팔 온스로? 팔 온스로 괜찮겠습니까?
우리는 상관이 없어.
<laughs> 솔직히 알아서.
어. 팔 온스로 때릴 수도 있지만 팔 온스로 맞을 수도 있다는 걸 기억을 하, 알고.
覚悟や覚悟。
글러브가 팔 온스가 하나밖에 없어서 우리 프로님은 십 온스를 쓰시는 걸로.
십 온스. 빨리 하시죠.
빨리 하시죠. 오케이, 갑시다.
任して任して。楽しみにしといて。すごいからね。ああ。
여기 어디야? 이곳에 십오 년 동안 갇혔다. 매일 돈가스를 먹었다. 날 십오 년 동안 가둔 놈을 찾아야 한다.
주문하시겠습니까?
돈가스.
주문하신 돈가스 나왔습니다.
누구냐 넌? 예? 어, 왜, 왜 이러세요? 돈가스 삼 인분만 포장해주세요. 예? 너무 맛있어요.
십오 년째 먹어도 질리지 않는 그 맛, 긴자료꼬. Ready? Ready? 오케이.
파이트!
힘 빼고 힘 빼고.
시간 이제 시간 이제. 서 서 서 이거 이거.
가볍게 가볍게. 동현이 보면서 해도 돼.
이거 이거.
어이 좋아. 가볍게 가볍게.
이거 시간 이제 시간 이제.
가볍게 가볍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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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일 분.
이거 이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하고 이제. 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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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도.
오,
어이.
가지고 가지고.
어이.
오케이.
아,
십 초.
죽여 죽여 죽여.
천천히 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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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좋아.
어이.
이러시 이러시.
아.
오.
아니 근데 너무 봐주면서 한 거 아니야?
체력을 좀 빼놓으려고 그랬는데.
うわうわ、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
아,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はい。
어떠셨습니까?
あ、思い、えっと、思ったより当たらなかったです。うん、当たんないとこからの、あのパンチまとめるのがうまかったです。
근데 형 주먹 좀 많이 무겁지 않았습니까?
저도 가드를 이게 쉽게 못 들어간 게 헤비급은 아무리 일반인이지만 한 대 한 대가 진짜 저 그런 트라우마가 좀 있거든요. 이게 몇 번 가봐서.
すごい体力なくなった。打たれ、あのまとめて打たれてからもう体力なくなって。
저는 왜 그러냐면 이 선수의 가능성을 본 게 내가 봤을 때 이미 의지는, 의지는 꺾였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자기가 아니야 나 할 수 있어. 어 괜찮아 괜찮아. 어 大丈夫大丈夫 계속 아마 진짜 하기 싫을 텐데 일본판 김홍우 같은 느낌이 있어가지고 둘이 맞짱 까서 재밌겠다.
오.
이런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시합을 하면 꼭 한번 한국 선수랑 한번 시합을 붙이고 싶은 어, 엄청 가능성을 봐서 너무 재밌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저는.
あらせ
でも頑張ってほしいって。
なるほど。ちょっと練習してスタミナつけてもっと最後までやり抜けるように頑張ります。嬉しいです。逆に嬉しい。
아, 저도 진정한 사무라이였습니다.
そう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っすあっす。でかいのよ、でかいでかい。
이제 다시 또 새로운 파이터를 찾으러 갑시다.
가시죠.
이게.
권아솔 대표님, 드디어 마지막 선수가 왔습니다.
네.
일본이야말로 일본의 홀리데이. 이 만화 아시죠?
홀리데이.
네, 만화. 홀리, 죄송합니다. 홀리랜드.
날 어떻게 알았지?
그 마이크 타이슨처럼 어릴 때 엄청 괴롭힘을 당했답니다. 운동을 배워서 학교마다 각 학교마다 대표들 다 때려 눕혔답니다.
마이크 타이슨 같은.
마이크 그렇죠.
아니 근데 왜 오사카성으로 오라는 거야?
나도 오사카 좀 있다니까.
まあしばきに来ましたね。
어.
오.
これ相手ですよね。
まあ強いと思いますけど、まあ僕よりは弱いかなと。
어.
이미 얼굴에서는 졌습니다.
ああ。
얼굴에서 졌어요. 싸움도 못하면은 이제.
근데 아까 저기 종태랑 싸웠던 분이랑 형제라고 하던데 친형제예요?
兄弟です。
형 친형제랍니다.
まあさっき、えー、兄貴やられて、まあ、弟としては黙ってられないんで、まあサクッとケーオーして、まあ帰ろうかなと思うんで。
너 오늘 뒤졌다. 너 어떡할래?
아, 또 존나 재밌게 또. 아, 이제 보시죠 그냥.
오케이, 가보시죠. 오케이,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스파링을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어, 여기서는 못하죠. 여기서 하면 안 돼요. 큰일 나요. 뭐 당연히 일본 자체 국민들은 좋아할 것 같아. 여기 무사정신도 있고 이런 거에 대한 동경이 있으니까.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좀 이런 거에 대해서 거부감이 이렇게 다른 나라 가서 혹시 민폐를 끼치지 않을까. 관광객도 많은데 나가서 다시 그쪽 장소로 가서 스파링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여기서는
그 공원으로 갑시다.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노콘이 어, 여기 유튜브 촬영을 물어봤는데 어떤 방송이든 촬영은 가능하다고 허가를 뭐 받고 안 받고 아니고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Ready fight! 오, 할 줄 안다.
밀어라, 밀어라, 밀어라.
파이트!
キックやった後腕。おいおいおい。キック。キックやった後そう。
ナイスパンチ、ナイスパンチ。
そうそう、いいよいいよ。おいおいおい。それそれだ。びっくりしたよ。キック。キックやった後、もう一回やって。キックやった後。キック。いやいやいやいやいや。
오,
さんじゅうびょう。いいよいいよ、大丈夫大丈夫。キック。
おい、おー、ナイス。
もう一回もう一回。
이쪽으로.
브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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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Time stop.
끝났어요?
아니 아니 아니. Ready ready fight!
キックやった後、キックやってよ、そういい、はい、打ってよ、打っていいよ。痛くないから。
오케이. 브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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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끊었어요.
Go go go.
아, 네, 네, 네.
ろくじゅうびょう、 육십 초. 육십 초만. ろくじゅうびょう。ろくじゅうびょうだけ。もう一回。ごぶん休んで。それがいいんじゃないですかね。全然弱かったです。
재훈아 왜 그런 거야?
아, 저랑 이제 형님이랑 봤는데 한 번 더 보고 싶어가지고.
응. 한 번 더?
예. 딱 육십 초만.
육십 초만?
예, 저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야, 한 번 더 한대.
해야죠.
할 수 있어?
밥값 해야죠.
많이 맞던데?
에?
많이 맞
후반전에 많이 맞던데.
아니 아니 아니.
대부님, 저는 언제쯤 나갈 수 있습니까?
한우가 생각보다 많이 다쳤다 아이가. 전주 십이 주란다. 와 그리 많이 팼노니?
아, 양아치 새끼가 쪽팔린 줄 알아야지. 아니 건달 새끼야 몇 대마다 고소를 해. 아, 새끼가. 대부님, 이거 어디 치킨입니까? 와, 또 맛있네.
행배야, 이거 식맛치킨 아이가. 어이? 식어도 맛있는 식맛치킨 한 잡사 벌써. 예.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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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십 초. 육십 초만 육십 초.
오케이.
오케이. Ready ready fight! 오, 나이스. 오. 오, 한국 잘 쳐. 나이스. 삼십 초. 오, 깜찍. 오.
뭘까 뭘까 뭘까. 뭘까 뛰어.
그냥 보내야 돼.
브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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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파이트!
아시네, 아시 아시.
브레이크 브레이크 다시.
주변 주변 주변. 나가 나그래 나그랬어요.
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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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파이트!
쏘 쏘
쏘 쏘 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잠 끝나고 하자.
재현아, 얘는
저희 삼십 초만.
삼십 초?
아, 어떻게든 뽑을, 뽑아주고 싶은 마음은 알겠는데.
기대 이하였는데
잘해요, 잘해요. 그러니까 얼굴 잘생기고 잘해 또. 못하지 않아.
그때 보낼 줄 알았는데.
정태도 계속 못 보내. 왜냐면 기니까 얘가.
아, 저 이때까지 살살했어요, 근데.
미안. 지금까지 살살했대. 진짜야?
네. 아, 진짜 다 받아줬는데? 아, 오케이, 죽일게요.
아, 어, 삼십 초.
삼십 초?
죽인다고?
오케이.
지금 rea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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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ght!
죽여! 이거 많이 이제 많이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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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많이 때려, 많이 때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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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씨.
잘해 잘했어. 어, 잘해 잘했어. 생각보다 안 맞아. 잘해 잘해.
안 맞아.
잘해 잘해. Good good good.
형님 어떻게 하셨습니까?
여기 아 배운 지가 지금 일 년? 일 년 됐어요?
あ、いちねんです。
일 년, 일 년이라고.
자세는 뭔가 어설픈 것 같은데 스파링을 좀 많이 해보신 것 같아요.
やっぱ아, 형님 말대로 똑같네.
そうですね。
그래서 잘 안 맞고 자기 팔다리나 이런 것들을 좀 잘 이용해.
음.
잘 잡고 이런 게 배울 수 없는 거거든.
음.
근데 많이 맞아 보면서 체득을 한 거야, 자기 몸이.
음.
안 맞으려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아마 종태 같은 경우도 얘도 못 맞힌 거야.
네.
엄청 까다로워 하더라고요.
까다로웠어.
아니 제가 처음에는 받아주려고 하다가 그래서 한두 대씩 걸리다 보니까 저도 열받아서 그래서 좀 잘 안 맞았어요.
음. やりづらいみたいな。
나중에 일본 시합을 할 때 이 사람이랑 싸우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次あの日韓戦で試合であの
못한 결판을 내야 될 거 아니야.
ああ、やりたいですね。
やややりたいです。어, 하고 싶다.
いやもう次はもうリングでやるんやったら多分勝てるんで。
그러니까 내 생각에, 아, 내 생각에 누가 이길지 모르겠어. 나는 이거 네가 쉽게 이긴다고 이거 장담 못해. 까다로워.
킥도 안 찼어요. 진짜.
아니 근데 킥을 이제 찼어. 근데 잘 차. 어, 실력 비슷한 사람을 제가 한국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あ、頑張ります。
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국으로 let's go! 오케이, 도쿄 기대해 주십시오. 도쿄.
도쿄랑 어디죠?
도쿄, 후쿠오카, 큐슈.
그러면 지금 오사카 두 명 뽑혔잖아.
네, 타치야.
소유키랑 타치야랑 실력이 검증됐으니까 재밌는 게임 나올
그렇죠. 이제 기본적인 실력이 바탕이 되고 싸우고자 한다, 이 마음이 열정이 막 불타오른다, 그런 게 좀 보여줘야 되거든요.
음.
그런 모습들을 좀 많이 보여주는 사람들을 뽑아서 어, 저희가 시합에 붙일 생각입니다.
아, 근데 너 진짜 좀 이상한 게 끝날 때 되니까 텐션이 올라가네.
네. <laughs> 아닙니다. 이제 집으로 가자! <laughs> 아, 지금까지 아, 너무 힘들었어요. 너무 힘들었어요.
내가 쉽게 이겼네, 영상 보니까.
아니라니까. 네가 쉽게 못 때렸다니까. 계속 엉켜가지고.
아니 아니, 아니 그러니까 마지막 때는 그랬는데 초반 일단 백 초 때는 저 원래 백 초 파이터거든요.
어, 했는데 시간이 너무 빨리 간 것 같아요. 아, 벌써 촬영이 끝났다니 너무 재밌었는데 피곤은 하지만 근데 너무 진짜 즐겁게 촬영하고 그래서 아, 좀 시원하면서 아쉬운 좀 그런?
아, 다음에 올 때는 어, 운동을 좀 하고 제대로 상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전날에 여기 와서 남아비루를 거의 한 삼십 잔을 마셨습니다. 지금 삼 박 사 일 동안.